680을 하셔야 드리겠습니다.
이곳은 미술품 경매 현장인데요. 낮은 은행 금리와 불안한 부동산 시장에 불만을 가진 사람들이 미술품 재테크에 눈을 돌리고 있습니다.
말 그대로 미술품을 사고 팔면서 수익을 창출하는 것입니다. 최근 저금리 기조로 금과 미술품과 같은 현물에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었고요.
한국미술시가감정협회에 따르면 미술품 경매 시장은 2015년 1,000억 원 시대를 맞았죠. 앞으로도 미술품 경매는 유망한 재테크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보입니다.
거래를 하실 때에는 신뢰성 있는 기관을 통해서 거래하셔야 작품에 대한 진위 여부를 보증받으실 수 있습니다.
그런가 하면 핀테크, 즉 파이낸스 금융과 테크놀로지 기술이 융합된 서비스의 발전 덕분에 새로운 방식의 재테크도 등장했습니다. 웹이나 모바일을 통해 여윳돈을 투자할 수 있는 재테크 방식, 크라우드 펀딩입니다. 이러한 재테크로서의 분야는 무궁무진합니다. 부동산은 물론이고 영화 관련 문화 콘텐츠, 신재생 에너지 등 그 범위에 제한이 없습니다.
재테크를 원하는 개인에게 다양한 투자 수단을 제공할 뿐 아니라 문화 콘텐츠 사업자에게 지속 가능한 성장 발판을 마련해 줄 수 있습니다.
특히 최근에는 영화 같은 문화 콘텐츠와 관련된 크라우드 펀딩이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. 올해 개봉할 예정인 한 영화 역시 재테크를 하고자 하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크라우드 펀딩을 해 이슈가 됐죠.